자, 보겠습니다. 함수 요놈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함수값 F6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이랬어. 그치? 자, 보자. 얘를 보니까 fn에다가 n 플러스 1을 했었던 놈이 점점 증가하고 있죠. 전에 거보다 다음 게 계속 증가한다는 얘기고, 얘는 어떤 놈이야? 하나의 덩어리를 두 개 약수의 곱으로 쪼갰을 때 각각으로 분리가 되죠. 모든 놈이라 그랬어. 서로 다를 때 이런 꼴로 바뀌는 거면 이렇게 바뀐대. 근데 딱 이거 보자마자 하나 떠오르는 게 있죠. 2의 4승과 4의 2승이 떠오르죠. 2의 4승, 4의 2승. 나머지는 없죠. 요놈 딱 하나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한다? 지금 보면 m이 2고 n이 4일 때 맞니? 그럼 여기다 대입하니까 뭐야? 어떤 놈이 나온다? F2가 4 또는 뭐야? F4가 얼마? 2. 이렇게 나온대죠. 이걸 이제 힌트를 세 번째 거가 이걸 준 거야, 이걸. 그런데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만약에 F4가 2면 큰일 나죠? 자, 여러분 F4가 있어요. F3, F2가 있고요. F1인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자연수에서 자연수로 간대. 결과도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 함수잖아. 그런데 F4가 누구라고? 2래요. <laughs> 그러면 3개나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말이 돼? 안 되죠. 서로 다른 자연수가 나올 수 없죠. 1밖에 안 남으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뭐야? 너는 안 돼 라는 거가 개념적으로 나와야 돼. 이해돼? 그럼 우리가 이제 찾은 놈은 명확한 거 확실한 거 찾았죠? 누구? F2가 얼마? 4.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F2는 4예요. 이렇게. 이해됩니까? 요 놈에 대해서 근거가 먼저 명확한 거고. 자, 그럼 여기가 4죠? 그럼 F1은 1이나 2나 3이 될 수 있겠죠? 요런 근거가 있고. 자, 그러면 F2 곱하기 2는 다시 말해 F4라는 얘기죠? 이거 활용할 수 있죠? 나에서 뭐라 그랬어? F2 곱하기 F2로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는데 얘가 4고 얘가 4니까 얼마? 16이죠? 다시 말해서 얘가 누구라고? 16인 거 확실하고 얘가 4인 건 확실해 이거지. 맞아? 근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F6이니까 6은요 F2 곱하기 3이니까 얼마? F2와 F3을 구해야 되는데 F2가 4로 확실하죠?
결국 우리는 어떤 게임이야? F3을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어. 이런 걸 뭐라고 해? 함수, 방정식이라고. 이런 걸 경시에서 많은 애들이 많이 풀어봐. 근데 여러분이 그런 경험이 없다 보면 힘들겠죠? 집중해라. F3을 구하는 게임인데 여기서는 자, 약간의 노가다를 해야 돼. 봐. 여기서 왜 그러냐면 F3이 될 수 있는 거 뭐야? 4부터 15까지가 있죠? 맞나요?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해봐야 돼. 그런데 어떤 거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냐면 봐봐. F4가 이러면 F 만약에 8은 어떻게 돼? 2의 3승이니까 F2 곱하기 F2 곱하기 얼마야? F2죠? 얘는 뭐예요? 4의 3승이죠? 얼마? 64죠? 그럼 F의 16은 2의 4승이니까 F2가 4번이니까 여기다가 뭘 곱해? 4 곱한 거니까 얼마? 256. F32는요? 여기다 또 뭘 곱해? 얼마? 4 곱하죠? 1024. 이런 식으로 커지죠? 맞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자. F3을 찾기 위해서 만약에 첫 번째 F3이 4하고 16 사이니까 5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러면 F9는 얼마일까? 9는? F3 곱하기 F3이니까 5의 제곱이죠? 맞아? 25죠? 근데 F8이 얼마야? 근데 F8보다는 F9가 더 커야 되잖아. 근데 말이 돼, 안 돼? 안 되죠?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자, 두 번째 F3이 6이면 F9는 얼마야? 6의 제곱 36이죠? 맞아요? 그러면 얘부 64보다 커져? 안 커지잖아. 77에 77에 얼마? 49죠? 얘도 얘보다 커? 아니죠. 64보다 안 크니까 또 얼마? 8도 안 되겠지? 8, 8, 8의 제곱하면 64는 똑같죠? 똑같을 수 없잖아. 그럼 이것도 안 되죠? 그러면 구해보면 되겠죠? 맞니? 얘는 얼마예요? F9는 81 되죠? 이해됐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만약에 커지면 얘가 10이면 어떻게 돼? 응? F9가 얼마?
100이니까 요건 맞죠? 맞나요? 그 다음에 F27은 얼마야? 10의 3승이면 1000이지, 1000. 맞니? 지금 이해돼? F27이 뭐야? 이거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잖아. 그러면 F3 얘를 3번 곱한 거니까 10의 3승 맞죠? 그런데 F32가 얼마야? 1024고 F27 맞니? 이런 식이 되죠? 근데 F 만약에 64는 얼마가 돼? 2048이죠? 자, F 누구는? 81은 뭐야? 이거의 4승이니까 만이죠, 만. 맞니? 그럼 여기서 만약 F128은 얼마야? 여기 두 배 하면 얼마니?
4060.
근데 81이 어때요? 128을 넘어섰죠? 81이 더 작아야 되잖아. 맞니 안 맞니? 이해돼요? 4096인데 얘는 만이니까 모순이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10 이상일 때는 다 이런 모순이 나오죠? 여기서 따질 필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얘보다 클 때는. 따라서 되는 놈은 뭐밖에 없어? 얘밖에 없더라 이거지. 이거는 계산해보면 다 된다. 그러면 요 놈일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 F3이 뭐라고? 9. 그럼 4, 9 얼마? 36이 우리가 찾는 뭐라고? 정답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부등식으로 이렇게 풀어야 된다. 알겠니? 그런데 이거 쉽지 않겠지, 그지? 이렇게 하나씩 해본다고 약간의 노가다를 해줘야 돼. 개념의 근거로 입각한 노가다를. 아시겠죠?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떠올리는 거 자체가 어렵겠죠? 경험이 없는 친구들은 이거 어떻게 떠올리겠어? 맞아? 이거는 그냥 풀 수 있는 사람만 풀어라. 이것도 뭐야? 100점 방지 문제지. 아시겠어요? 이런 문제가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자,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